안녕하세요. 오늘은 SAWANG Noodle 에까마이 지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에까마이 지점은 엑스티 에까마이 건너편에 있기 때문에 쉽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SAWANG Noodle 본점은 후아람퐁역 근처에 있고요. 미슐랭에서 자주 소개시켜주는 식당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엠쿼티의 지하 푸드코트에 가셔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푸드코트는 십 밧 정도 가격이 비쌉니다. 메뉴를 시키실 때는 일 번하고 이 번 시키시면 무난하고요. 바미를 드실 때는 국물 없는 걸로 시켜 드셔야 바미의 진정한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국물을 넣으면 바미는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시키실 때는 국물 없는 걸로 주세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영상에 보면 국수가 많지 않습니까? 그거는 저희 직원이 많이 못 먹습니다. 그래서 국수를 덜어줘서 국수가 많은 거고요. 태국 국수집에 국수를 저렇게 많이 주지는 않죠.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는 특히나 저 토핑으로 들어간 돼지고기 여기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거 같이 드시면 굉장히 색다른 맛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통로역 주변에 가면 좀 유명한 바미집이 있죠. 거기보단 여기가 훨씬 맛있습니다. 바미 드실 분들은 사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SAWANG Noodle 에까마이 지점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다음에 또 다른 식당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